차 시동이 걸려 있고요. 근데 블랙박스가 전원이 꺼졌어요. 이쪽에 옆구리에 스위치가 있는데 이 스위치는 지금 ON이 되어 있고요. 위에 전원 어댑터 선을 뺐다가 꽂으면 전원이 켜질 때가 있고 안 켜질 때도 있는데 지금은 이제 켜졌고요.
녹화를 시작합니다.
네, 이대로 몇 분 정도 주행하다 보면 전원이 그냥 꺼져요. 원래는 전원이 주행 중에 그냥 리셋이 됐었는데 그 파인뷰에 전화해 보니까 펌웨어 업데이트를 1.004 버전인가로 업데이트를 해보라 그래서 업데이트를 한 후에는 주행 중에 리셋이 되지는 않고 아예 전원이 나가버려요. 그리고 어댑터를 뺐다가 끼우면 전원이 또 켜질 때가 있고 안 켜질 때도 있고. 네. 지금은 꺼져 있는 상태에서 어댑터를 뺐다 꽂았기 때문에 들어오기는 했는데 이게 또 언제 전원이 꺼져 버릴지. 이거는 이제 전원 켜지고 1분 있으면 자동으로 이제 시계 화면으로 시계랑 이거 키로수 정보 나오는 GPS를 인식해서 이쪽에 GPS 오른쪽에요. 얘는 어댑터, 여기는 후방 카메라, 얘는 GPS. 네. 이렇게 작동되는 X900 파워 파인디지털 파인드라이브 파인뷰 블랙박스예요. 전원이 언제 꺼지는 게 재현이 되려나? 잠깐만. 어댑터를 뽑거나 여기 옆에 불 켜볼게요. 온오프 스위치가 있어요. 위에. 여기 온오프 스위치, 위가 off고 아래가 on이고요. 여기는 micro SD 꽂는 곳. 이제 구매한 지 1년 2개월 돼서 파인디지털로 문의도 해봤는데 무상 AS는 1년이라고 하네요. 그러니까 수리비가 청구될 수도 있어요. 일단 조치는 펌웨어 업데이트만 해보라고 하길래 했고, 그 상담사가 후방 카메라를 빼고도 주행을 해보라고 했는데 그 후방 카메라를 빼고 그 전방 전면만 이제 으로도 주행을 해봤는데 마찬가지예요. 전원 꺼지는 거는 주행 중에. 이게 증상이 아직까지는 재현이 안 되는데 주행 중에 전원이 꺼져 버리니까 계속 설정도 만져보고 뭐 해봤는데 전원을 켠 지 한 3분 정도 된 것 같은데 아직까지는 켜져 있어요. 이게 증상 재현이 과연 될까? 아까 같은 느낌이라면 또 증상 재현이 될 것 같긴 한데 이거를 바꾸기 이제 1년 2개월 전에 이제 장착을 했고, 그 이전에는 이제 아이리버 거 블랙박스를 썼었는데 걔는 뭐 다른 문제는 있었었는데 이렇게 전원이 아예 나가버리는 뭐 이런 거는 없었거든요. 근데 이 파인디지털 거가 괜찮아 보여서 구매를 했는데 예상치 못했던 전원이 나가버리는 문제가 생기고 있어서 일단 요거를 찍어 놓고 이제 택배로 AS를 보내보려고 해요. 다음 주에 또 장거리 운행을 해야 될 예정이 있는데 블랙박스 없이 다녀야 되나 좀 걱정이 있고, AS는 뭐 상담사 하는 말은 뭐 간단하게 이게 분리를 해서 택배로 AS 보내라고 하더라고요. 뭐 요 위에 뭐 엄청 강력한 이제 보통 양면 테이프 같은 거를 붙이니까 뭐 그걸 떼야 하나 걱정을 했는데 그것까지는 아닌 것 같아요.
GPS가 수신되었습니다.
여기가 지금 천장이 닫혀있는 장소라서 GPS가 뒤늦게 인식이 되지만 원래는 빨리 인식돼요. GPS는 아무 문제는 없고요. 전원이 나가는 문제 때문에 지금 이 영상을 찍고 있어요. 전원이 리셋이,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전원이 주행 중에 갑자기 리셋이 되는 문제가 있었고, 펌웨어 업데이트를 한 후에는 1. 현재 0 04인가? 잠깐만, 이걸 조작을 하면 또 안 꺼질 것 같기도 해서.
펌웨어가 펌웨어 버전 1.00.004 버전, 그 이전에는 1.00.003이었어요. 그래서 펌웨어를 해보라고 하길래 펌웨어를 했는데 그 후에는 전원이 꺼지는 증상. 동영상이 6분 50초를 넘었네요. 주행을 해야 증상이 나오는 건가? 가만히 있으면 또 안 나오네. 지금은 이 채널로 녹화 중이라고 나오고 있고요. 전원 나가는 문제는 한 몇 개월 됐나? 한 지금 이제 1년 2개월 정도 됐으니까 1년 정도, 1년이나 1년 1개월 뭐 요 무렵 때 전원 리셋되는 문제가 있어서 이제 전화로 문의를 해봤죠. 그러니까 이제 펌웨어를 하라고 한 거고, 펌웨어 업데이트 그 무렵에 이제 구매 내역을 찾아봤더니 1년 2개월이 됐더라고요. 그 이제 출장 오셔서 설치 기사님이 설치해 주시고 가시는 그 서비스를 했고, 그 당시에 이제 설치비까지 다 해서 한 24, 5만원 정도에 한 것 같아요. 메모리 카드는 64짜리 삼성 거, 그 뭐 업데이트 구매 당시에 이제 뭐 64개월 업그레이드 해주는 뭐 이런 이벤트 같은 게 있어서 그걸 적용받아서 이제 했었죠. 펌웨어, 네. 파인뷰. 여기 보면은 모델명과 거꾸로 됐지만 파인뷰 X900 모델이고요. 고!
아버지 하는 말이 더 에어컨 안 아니야?
뭐?
나 갈게. 왜 가? 에어컨 안 켜서 가는 거야? <laughs> 먼저 들어와 보고 에어컨이 켜져 있으면 나가고 아니면은 알려주려고 가는 거야?
<laughs> 꺼졌다. 와, 대박.
어, 응 나갔다. 왜 그러는 걸까?
제대로 찍었다. 때 스위치 on 되어 있고, 스위치 on 되어 있고, 보여.
아저씨랑 친성 때문에.
어댑터도 꽂혀 있고, 아이고, 아이고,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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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고객센터로 보낼 수가 있어, 그거를?
아니, 그냥, 아이,
이메일 주면 그렇게
잠깐만. 내가 슬플 때, 노래, 어댑터를 뺐다가
이런 빨래하는 날로 보내.
다시 꽂으면 안 켜지고, 어댑터를 빼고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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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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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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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윤이야, 윤이야, 윤이, 시윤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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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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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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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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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촌.
빼놓고 조금 있다가 이제 꽂으면 가끔 켜지기도 하는데 지금은 안 켜져.
진짜.
안 보지. 노래 다시 빼고.